인류가 세대를 물려주고 대물림을 함으로써 계속해서 미뤄온 숙제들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후세대의 혜택만 받은 것 같아요? 아닙니다. 숙제도 그만큼 책임감도 받았어요. 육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자동적으로 육화를 계속 해왔어요. 영혼으로서 육화를 계속 해왔고 본인이 의도적으로 쉴 수 있다 한들 그건 좀 지구라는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쉴 수 있는 거지, 보통 다른 행성에서 다른 행성까지 태어날 때 쉬는 시간이 잘 없습니다. 중간 차원 이상은 중간에 쉬기도 하는데요. 그건 자각이 된 상태. 그러니까 자기가 육체를 벗기 전에 영혼 상태라는 거, 자기가 영혼이라는 걸 좀 자각을 한 존재들이 그 텀에서 의식이 깨어나는 거지, 대부분 저차원 존재들은 눈을 떠보면 다음 생이고 이런 식으로 잠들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각이 안 된 사람들은요. 근데 이 지구는 특수한 행성이기 때문에 육화 중간중간에 의식적으로 깨어나고 점검을 하고 다시 재정비를 해서 태어나고 이런 과정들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육체를 잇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조금 잘 이해를 못 하셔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내 부모, 내 조부모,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의 조상, 그리고 인류가 만들어온 무수한 여러 가지 숙제들이 여러분들 육체를 통해서 대물림이 되는데요. 왜 대물림이 될 수밖에 없냐면, 감정이란 것은 원래 에너지고 흘러가야 합니다. 흘러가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곡이나 어떤 바다에서 보면 그 물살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 물의 입자들조차도 본인들의 성질에 의해서 급류가 생기고 차가운 물길이 모이고 따뜻한 물길이 모이고 이런 흐름이 존재하는데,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그 에너지 자체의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시적으로 내 영혼 상태와 내 육체 상태가 지금 상태가 달라요. 육체는 굉장히 밀도가 높고요. 그 밀도가 높은 케이스에 밀도가 낮은 여러분들의 에테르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거의 기체에 가까운 여러분들의 본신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영혼의 에너지 body에서 원활하게 흘러가던 것들이 케이스에 담기기 때문에 원활하게 흘러가지 않고 장점과 단점이 생겨요. 장점은 원활하게 흘러가지 않는 하나의 답답한 케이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기억을 조금 더 저장할 수 있고 감정을 좀 더 저장할 수 있고 밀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이와 마찬가지로 밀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에너지는 흘러가야 돼요. 근데 처음에 인간들이 태어나서 자기가 감정에 대한 게 완전히 무지를 하고 통제가 안 되니까, 그리고 감정이 인간의 삶에서 너무 많은 관여를 하니까 부정적인 감정들이 자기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걸 본능적으로 인지를 해서 저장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기의 심장에다가. 그래서 인류의 시초부터 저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안에 저장된 것들이 뭘까요? 국가적인 재난, 그리고 지구적인 재난, 인간이기에 겪는 생사에 대한 그런 희노애락과 보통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한 것들은 저장하지 않습니다. 느껴보고 분출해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죠. 그걸 음미하려고 최대한 붙잡아 두려고 하지만 결국에 그것도 집착의 형태로 남아서 결핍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초대 인류부터 시작해서 감정을 다룰지 모르고 이 육체라는 케이스가 밀봉과 저장이 가능하다는 걸 본능적으로 이용을 하면서 그때부터 인간이 다루기 까다롭고 굉장히 부정적이고 자기를 힘들게 만들고 자기의 운명을 엉망으로 만들 수 있는 감정들과 기억들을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육체는 서로 대를 이어서 자식에게 물려주게 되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수없이 물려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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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에 대해서 지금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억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발전된 사회에서 살고 있는 그 혜택을 다 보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인류가 수없이 많은 세월 동안 누적시켜온 감정적인 에너지, 그것도 부정적인 감정 에너지가 지금 내 육체에 장착이 되어 있는 채로 내가 이 영혼이 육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인간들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과 싸우고 고군분투하고 그것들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의 97% 정도는 감정 에너지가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그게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지구인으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었고 그리고 계속해서 지구인으로 살아왔고 이 시대에서밖에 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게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나쁜 짓을 해서 사람들이 그 나쁜 짓을 한 사람들 때문에 힘든 것이다. 사회 시스템이 잘못되어서 사람들이 고통받는 것이다. 우리가 자원이 부족해서 지구가 건강하지 못해서 안 좋은 제도를 물려받아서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제도를 만든 것도 그 범죄를 만든 것도 다 인간이고 그렇다면 그 인간이 왜 그런 행동을 저질렀나라고 했을 때 그 인간의 감정이 결정을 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인간들이 만들어낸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고군분투하고 고통받고 있는 건데요. 그 인간들의 행동의 동기는 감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취약하고 태어나자마자부터 무거운 감정적인 짐을 짊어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가 지금 사회적으로 굉장히 엄청난 도전을 하고 있거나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데도 매일같이 무거운 감정적인 짐과 싸우고 있고 사투를 벌이고 있고 죽고 싶다는 생각, 내가 대단한 존재가 되지 못하면 내가 굉장히 쓸모없는 존재로 가치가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 내가 지금 살아갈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스스로 끊임없이 가늠하고, 내가 다른 존재보다 더 잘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저지른 일과 내가 저지르지 않은 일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분노를 느끼고, 질투를 느끼고, 초조함을 느끼고, 여러 가지 감정들을 느끼면서 그 안에서 숨이 막히는 이유들이 여러분들이 잘못 태어나서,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인류가 세대를 물려주고 대물림을 함으로써 계속해서 미뤄온 숙제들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후세대의 혜택만 받은 것 같아요? 아닙니다. 숙제도 그만큼 책임감도 받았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고통의 짐, 이 감정적 고통의 짐에 깔려서 살거나 아니면 이것들을 청산하거나 두 가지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이 다 당면한 문제예요. 다음 단계로 접어들어서 지금까지 인류가 쌓아놓은 이 부정적인 감정 시스템을 일시적으로 비워내고 새롭게 감정 시스템을 다루고 익히면서 살아갈 것인가, 가벼워질 것인가, 과거를 청산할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대물림을 해서 점점 더 무겁게 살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너무너무 무거워서 다른 분들보다 빨리 자각을 하고 빨리 방법을 강구하는 존재인 겁니다. 이 진화의 과정은 본인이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결국에 진행될 수밖에 없는 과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지금 자의반 타의반으로 자의적으로 감정적으로 고통스러워서 내면의 의문을 가지고 탐구를 하기 시작하지만 타의적으로 이 지구의 빅 이벤트이자 정해진 시나리오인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 삶을 다시 생각해보고, 왜 하필 코로나의 상태였을까요? 자연재해가 아니라 사람을 골방에 들어가게 해서 자기에 대해서 통찰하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집단의 성장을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지구의 관리자들이 설정한 빅 이벤트이자 모든 영혼들이 동의하고 인지하고 있는 성장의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보여지든 보여지지 않든 지금 많은 성장을 겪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본능적으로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청산해야 되는 것들 중에 대부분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내 삶을 아무리 돌아보고 트라우마 치유를 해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교육과정에서도 2등급까지는 자기의 트라우마 치유를 한다면 3등급부터는 인간의 생존 본능을 다루고 그 감정 기저 시스템을 연구하고 그것들을 다루는 연습을 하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것들을 해야 여러분들이 내 삶에서 30%는 선택할 수 있는 범주고 70%는 선택할 수 없는 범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3등급 이상의 과정은 그 70%를 교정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2등급까지의 과정은 내 삶에서 내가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내가 어찌 해볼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정비하는 게 준회원 1등급, 2등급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내 과거를 치유하고 내 감정을 비우고 이 생에서의 감정을 비우고. 그렇다면 3등급부터 제가 생존 본능부터 학습시켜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생존 본능이라는 건 인간이기 때문에, 그것도 지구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것들을 하나씩 점검을 하고 교정하고 조금 더 낡은 시스템에서 현대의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의 업그레이드된 상태에 어울리는 시스템으로 그것들을 교정하고 재정립하는 과정인 겁니다.